정부는 주택시장 과열을 막기 위해 지난 10월 15일 강력한 규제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규제지역 확대와 대출 규제 강화입니다. 규제지역으로는 서울 전 지역 및 경기 12개 지역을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동시 지정하였습니다. 기존에 시행 중이던 서울 4개구에서 서울 전 지역으로 확대하였고 경기 과천, 광명, 성남, 수원, 안양 동안, 용인수지, 의왕, 하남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기간은 2025년 10월 20일부터 2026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투기과열지구는 2025년 10월 16일부터 적용되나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2025년 10월 20일부터 적용이 되었습니다. 무주택자 대출 한도가 LTV 40%로 변경되고 15억 이상의 매매거래 시 대출 한도가 2 내지 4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정책에 대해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